목생화 하급금을 하면 안 들어와도 되잖아. 알아서 벌어주고 다 갖다 줄 테니까, 씨발. 가만히 있어, 이기잖아. 내가 뭔 짓을 하든. 그럼 어떤 놈이 좋노, 여자 입장에서?
목생화.
자, 이거도 궁합 때 봐야 되는 거야. 남자 사주를 봐서 내 딸이, 엄마 나 결혼해야 돼. 야가 좋아. 그럼 사주 가봐. 생년월일 봤어. 봤는데 왜 돼? 뭐 어떤 품평을 할래? 어?
목생화 하자.
아, 그 사주 가오자마자 이 목생하고 뭐고 저는 일반 명리로 그런 걸 안 배웠다 치자. 그럼 야 사주 보고 뭐 배우노? 충이 몇 개, 합이 몇 개? 이거 말래? 겨울에 나서 따뜻한 불이 있어야 된다. 조용신 삼을래? 이해됐나?
네.
근데 양으로 생했다. 목생화를 했는데 이놈 하 병화가 대운의 신금을 받다. 딴집 살림 사는 거지.
네, 두 집 살림이죠.
알았냐, 이제?
네.
그래 봐. 두 집 살림 살 팔자가 있다, 이 말이야. 알았지? 아이, 또 이런 이야기하면 온 동네 보면 어떻게 나쁜 것만 배워가지고. <laughs>